로마서 1장 16절 17절에는 모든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구원을 초대하여 주십니다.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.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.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. 하나님의 복음은 모든 믿는 사람들에게 구원이 되신다라고 말씀하여 주십니다. 그런데 그 구원은 믿는 자에게 구원이 되신다라고 약속하여 주셨습니다. 오늘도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믿고 나를 구원해 주실 그 은총을 사모하며 정성된 마음으로 예배할 때 여러분들을 구원해 주시고 생명으로 이끄시는 하나님의 은총이 온 성도들 가운데 함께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.
네, 그래서 우리 옆에 있는 분들 축복하십시다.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구원받은 자들이 주님 앞에 나갈 때 항상 해야 되는 것은 주님 앞에 우리의 허물과 우리의 어떤 주님을 아프시게 했던 것들을 고백하며 나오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우리 이 시간 잠깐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. 하나님, 내 마음 가운데 혹시 주님의 마음을 아프게 했던 거 있다면 주님 용서해 주시옵소서. 혹시 내가 형제자매를 용서하지 못했다면 주님, 내가 이 시간 용서하며 주님 앞에 회개합니다. 우리 잠깐 용서를 구하는 기도 우리 잠깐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버지 하나님, 주님 앞에 나갈 때